먼 옛날 짱센 반지가 있었고 그것을 지배하는 짱짱센 반지를 사우론이 만들었다. 근데 전쟁에서 지고 잃어버렸지. 병신.
반지 어딨냐 이 새끼야.
샤이어의 필보라는 새끼가 가져갔어요. 프로도, 조사해보니까 삼촌이 너한테 준 게 절대 반지다. 채권자들 오고 있으니까 그거 들고 옆마을로 튀어.
반지 내놔라.
사루만 선배님, 사우론이 신규 사업을 추진 중인 것 같소. 나도 안다네. 근데 사업 내용 듣고 보니 괜찮아서 동업하려고. 뭐? 간달프 할아버지 왜 이렇게 늦으시지? 너네가 간달프 지인이냐? 일단 리븐델로 가자.
고객님 여기 계셨군요. 아!
다들 모인 김에 얘기합시다. 반지를 모르도르 운명의 산으로 가져가 파괴해야 하오.
우리 모리아 쪽으로 갑시다. 거기 우리 친척도 살아요.
거기 좀 그런데. 삼촌, 저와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하하하, 너네도 뒤져라.
아, 층간소음 시끄러워 죽겠네. 다 뒤져라. 넌 못 지나간다.
안 돼!
간달프가 죽은 건 슬픈 일이지만 아주 중요한 임무니 성공하셔야 합니다, 프로도. 여왕님이 짱짱 세시니까 대신하실래요? 이거 드릴게요.
절대 필요 없어.
<clears throat> 이건 오직 당신만이 해낼 수 있답니다. 화이팅! 생각해보니까 저 반지 내가 먹으면 우리 곤도를 지킬 수 있겠어. 내놔, 프로도! 꺼져!
와, 저 새끼들 잡아라.
프로도? 프로도 어디니? 미안하다! 병신아, 어떻게 된 거야? 호빗들이 납치당했어. 다 내 잘못이야. 미안해요, 마이키. 씨발, 믿을 놈 아무도 없네. 그냥 나 혼자 간다.
사장님, 저도 데리고 가요.
내 거야, my precious.
너 뒤질래, 내비할래?
경로를 설정합니다. 골룸.
They're taking the hobbits to Isengard.
너넨 뭐냐? 호빗인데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할아버지 냄새도 나고. 서프라이즈! 중간계로 다시 인사 발령이 났다네.
간달.
간달프! 두 꼬맹이는 안전해. 우리는 로한으로 가자고.
꺼져! 으아!
Your base is under attack. 사루만의 군대가 로한으로 진격 중이오. 아, 그러면 굳이 포위당하기 딱 좋은 나팔산성에서 굳이 가만히 버티는 전술을 써야겠구만. 병신인가? 맞는 듯하네. 일단 맞춰주자고. 5일 뒤 동틀 무렵 동쪽을 보게나.
주인님을 죽이고 반지를 빼앗자.
싫어. 주인님은 좋은 분이야. 꺼져.
너넨 뭐냐? 호빗인데요. 잠깐, 이거 절대 반지잖아. 우리 곤도르로 가져간다.
주인님이 날 배신했어.
내가 뭘 했냐?
다 죽이고 와라. 생각보다 쉬운데? 사루만도 뭐 별거 없구만. 아이씨, 말하지 말걸. 다음으로 존경하는 나무수염 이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
우리 안 하기로 했다. 택시 태워줄 테니 집에 가라. 뭐? 이 쓸모없는 새끼들.
안 돼! 사루만이 나쁜 새끼 복수한다!
이제 한계인 것 같으니 영혼의 한타하고 지치자고. 간달프. 세우더니 많이 컸구만. 혼자 일어설 줄도 알고. 혼자가 아닙니다.
To the king!
어우, 이런 젠장. 가라. 그리고 너 호빗들 건드리면 뒤진다.
네.
우릴 통수친 주인 새끼님을 죽이고 반지를 되찾자.
하지만 어떻게?
그 방법이 있잖아.
이게 뭐지? 내놔라. 이거 아무튼 엄청 위험한 거니까 절대 만지면 안 돼.
헤헤, 팔란티르 궁금하다. 헤헤. 반지 네가 가지고 있냐?
으아!
뭔 일이야? 아우, 이 병신 새끼.
불타는 이 나무를 봤어요.
사우론의 다음 목표는 곤도르구만. 잘 지냈나 데레솔. 사우론의 군대가 지금... 우리 아들이 당신들 따라다니다 죽었다면서. 그렇소. 유감을 표하네. 하지만 지금 상황이 급하니 로한의 지원... 지랄! 아라곤이랑 내 자리 뺏으려는 거면서. 나가! 말이 안 통하는구만. 그냥 우리끼리 해결하자. 야, 길 여기 맞아?
여기 맞아요. 새길로 가야 안전해요.
어? 내 빵 누가 다 처먹었어?
저 뚱보 새끼예요.
나 아니야. 이 새끼가 뒤질래?
집으로 돌아가, 쌤. 이러다 내 반지까지 먹을라.
으흐, 개새끼들.
주인님 이쪽이에요. 그 병신.
어디? 야, 너 어딨어?
밥이다 밥.
으아!
뒤져. 니나 뒤져.
하, 한숨 돌렸.
비켜, 이 더러운 새끼야. 사장님, 정신 차려요. <laughs>
아우, 신선 냉동 호빗 맛있겠구만.
죽은 게 아니었어? 아니, 아버님 어쩐 일이세요? 내 딸 아르웬이 중간계에 남기로 했으니 네가 책임지게. 전황이 불리하니 자네 선조 부하들도 불러오고. 걔넨 오래전에 통수치고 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준비했지. 이거면 말 들을 거네. 걔네 없으면 쪽수 달려서 못 이겨. 능력 있던 네 형이 그립구나. 오스길리아스 달아나고 와라. 네, 아버지. 아들아, 둘째마저 죽었으니 살아서 무엇하리.
<laughs> 여기 털리면 인간 니네도 끝이야. 에? 뭐야? 에? 뭐야 시방.
오늘 시원하게 꼬라박고 다 죽여버리자. 그리고 우리도 뒤지자.
뒤지자! 씨발 뒤지자!
뒤지자! For 세오링가스!
나대지 마라 애송아.
우리 삼촌 건들지 마.
너가 인남캐 따윈 나를 죽일 수 없다.
뒤져!
나는 인력해다.
아, 지원군 어딨어?
Surprise motherfucker. 너그 지원군은 우리가 다 죽였다.
여긴 어디지? 내 반지. 좆됐다.
사장님, 구하러 왔어요. 반지도 제가 챙겨놨어요.
프로도가 지금쯤 모르도르에 도착했을 거네. 근데 거기 사우론 본진이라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구만. 그러면 우리가 프로도를 위해 어그로를 끌어줍시다. 너 나 알지 새끼야. 이건 보이냐? 반지도 내가 먹고 있다. 저 패러 갈 테니까 딱 대라.
응, 어쩔 아루엔.
이 개새끼가. 야, 우리 왔다!
제발로 뒤지러 오는구나.
사장님, 그거 어서 갖다 버리고 집에 가요.
반지는 내 거야.
안 돼.
뭐야, 빨리 잡아. 반지 내 거야.
아! 헤, 반지다 반지. 내 보물. My precious.
씨발, 네가 가지고 있다며.
병신 그걸 믿냐?
책 다 썼다.
사장님, 가지 마세요.
요양병원이 거기밖에 없대, 쌤. 잘 있고 이 책 출판사에 좀 갖다 줘.